왕년에 내가 말이야. 혹시 당신도 모르게 이 말을 입에 달고 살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평생 가족을 위해 성실하게 정말 앞만 보고 달려왔습니다. 은퇴 후 드디어 맞이한 여유로운 시간. 하지만 어쩐지 마음 한구석은 허전하고 나도 모르게 지나간 시절의 무용담을 늘어놓고 있진 않으신가요? 그 말을 내뱉는 순간 맞은편에 앉은 당신의 아내는 혹은 당신의 남편은 과연 어떤 표정을 짓고 있을까요? 물론 악의는 없었을 겁니다. 그저 쉼없이 달려온 스스로를 위로하고 가장 빛났던 시절을 추억하고 싶었을 뿐이겠죠. 잠시 후 평생을 성실하게 살아온 한 은퇴 가장 박상철 씨의 하루를 통해 이 선한 의도의 푸념이 어떻게 사랑하는 아내와의 관계를 벼랑 끝으로 몰아갔는지, 그리고 그 말 뒤에 숨겨진 진짜 이유는 무엇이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는 왜 은퇴 후 왕년에 집착하게 되는 걸까요? 가장 큰 이유는 사라진 명함 때문입니다. 수십 년간 내 이름 석 자보다 김 부장, 박 이사로 더 많이 불리며 살아왔습니다. 은퇴는 단순히 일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평생 나의 사회적 존재 가치를 증명해 온 그 직함을 송두리째 빼앗기는 사건과도 같습니다. 관련 전문가들은 이 시기 많은 남성들이 삶의 의미가 통째로 사라지는 듯한 공허함과 심리적 공황 상태에 빠진다고 지적합니다. 결국 왕년 타령은 나 아직 쓸모없는 사람 아니야. 나 이렇게 가치 있는 존재였어. 라고 외치는 어쩌면 처절하기까지 한 무의식적인 자기 증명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실감은 종종 잘못된 방향으로 표출됩니다. 하루 종일 거실 소파에 앉아 TV 리모컨만 돌리다 배우자의 일거수일투족을 살피는 이른바 공포의 거실남이 되는 겁니다. 직장에서는 수많은 사람들을 지휘하고 통제했지만 이제 자신의 영향력이 미치는 유일한 공간은 가정이 되었습니다. 배우자의 외출 시간, 집안 청소 상태, 심지어는 저녁상에 오르는 반찬 가지수까지 간섭하는 행동은 자신의 통제력을 잃었다는 불안감에서 나오는 서글픈 몸부림과 같습니다. 여기에 아주 현실적인 문제가 더해집니다. 바로 돈 문제입니다. 매달 꼬박꼬박 통장에 꽂히던 월급이 끊기고 이제는 퇴직연금이나 국민연금에 의지해 살아야 하는 현실. 직접 지역가입자 건강보험료 고지서를 받아들고 줄어드는 통장 잔고를 볼 때마다 미래에 대한 불안감은 눈덩이처럼 불어납니다. 한 일간지에 소개된 해외 사례를 보면 30년 넘은 낡은 주방 찬장을 바꾸자는 아내의 말에 돈을 아껴야 한다며 길길이 날뛰는 남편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것이 결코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아내가 마시는 커피 한 잔, 친구와의 점심 약속에 예민하게 반응하는 것은 그 돈 몇 푼이 아까워서라기보다 언제 바닥날지 모르는 노후 자금에 대한 공포의 또 다른 표현일 뿐입니다. 한 사람이 불편하면 집안 전체가 불편해집니다. 남편의 왕년 타령과 잔소리가 반복될수록 그 말을 듣는 배우자는 은퇴 남편 증후군이라 불리는 극심한 스트레스에 시달립니다. 1990년대 일본에서 처음 등장한 이 용어는 하루 세끼 식사를 챙겨야 하는 부담감, 남편 눈치 보느라 자유롭지 못한 외출, 사소한 집안일에 대한 끝없는 잔소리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해 나타나는 일종의 화병입니다. 한때 세상에서 가장 든든했던 내 편이 이제는 아무리 떼어내려 해도 떨어지지 않는 축축한 젖은 낙엽처럼 느껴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가장 큰 비극은 은퇴라는 같은 시간표 앞에서 부부가 완전히 다른 꿈을 꾼다는 데 있습니다. 남편은 아내와 함께하는 오붓한 제2의 인생을 꿈꾸지만 아내는 이제라도 남편과 자식이라는 굴레에서 벗어나 나만의 자유를 찾고 싶어 합니다. 실제로 한 조사 결과에 따르면 은퇴 후 남편은 하루 시간의 절반 이상을 아내와 함께 보내고 싶어 하지만 이를 원하는 아내는 20%에 불과했습니다. 한쪽의 기대가 커질수록 다른 한쪽의 갑갑함과 부담감은 비례해서 커져만 가는 동상이몽의 비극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박상철 씨의 하루를 들여다보겠습니다. 대기업 부장으로 정년퇴직한 박상철 씨. 퇴직금 일부는 생활비로 쓰고 나머지는 IRP 계좌에서 운용하며 국민연금 수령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침 식탁 아내 이미숙 씨가 끓인 김치찌개를 보며 박 씨가 말합니다. 왕년에 내가 말이야. 접대 때문에 전국 맛집은 다 다녔는데 여의도에 있던 그 집 김치찌개가 최고였지. 거긴 돼지고기를 통으로 넣어주는데. 아내는 말없이 수저만 듭니다. 거실에는 어색한 침묵이 흐릅니다. 오후 아내가 오랜만에 친구들과 점심 약속에 나가려 하자 박 씨가 묻습니다. 오늘은 또 누굴 만나? 생활비 아껴야 하는 거 잊었어? 저녁 주식시장이 좋지 않았던 탓에 IRP 계좌의 마이너스 수익률을 확인하며 한숨 쉬던 박 씨. 마침 아내가 새로 사서 걸어둔 옷을 발견하고는 언성을 높입니다. 지금 우리 형편에 그런 사치가 가당키나 해? 결국 아내의 울음 섞인 한마디가 터져 나옵니다. 당신이 왕년에 잘 나갔던 거랑 지금 나한테 화내는 거랑 도대체 무슨 상관이냐고요. 부부의 대화는 그렇게 또 단절됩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는 한 부부의 가슴 아픈 일상을 들여다봤습니다. 하지만 문제를 이해하는 것은 절반에 불과합니다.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이 위기를 어떻게 기회로 바꿀 수 있을까요? 혹시 여러분이라면 이 상황에서 어떤 선택을 하셨을 것 같으신가요? 왕년에 내가 말이야. 이 말은 부부 관계뿐만 아니라 세상과의 모든 관계를 망가뜨리는 최악의 자기소개입니다. 한 정신과 전문가는 은퇴 후 새로운 모임에 나가 과거 직책이나 성공담을 늘어놓는 것은 스스로를 촌스럽고 비참하게 만드는 꼴불견 중에 꼴불견이라고 날카롭게 지적합니다. 과거의 영광에 집착할수록 현재의 나는 초라해지고 새로운 관계를 맺지 못하는 외톨이로 전락할 뿐입니다. 그리고 그 끝은 돌이킬 수 없는 관계의 파탄, 즉 황혼 이혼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통계가 보여주듯 최근 급증하는 황혼 이혼의 가장 큰 사유 중 하나가 바로 은퇴 후 배우자에 대한 불만입니다. 왕년 타령으로 시작된 작은 균열이 결국 가정을 무너뜨리는 겁니다. 뒤늦게 후회하며 관계 회복을 원해도 상대방의 마음은 이미 떠나버린 뒤일 수 있습니다. 왕년에를 외치다 정말로 왕년에 홀로 남겨지게 될 수 있다는 무서운 경고입니다. 그렇다면 이 지긋지긋한 악순환의 고리를 끊고 나의 왕국이 아닌 우리의 보금자리를 만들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할까요? 세 가지 현실적인 제안을 드립니다. 첫째, 왕년에 나와 헤어지고 지금의 배우자를 바라보십시오. 과거의 명함은 이제 존중과 함께 내려놓을 때입니다. 한 칼럼니스트는 늙어서 구박받지 않으려는 생존 전략으로 설거지를 시작했다고 고백합니다. 서툴더라도 설거지를 하고 청소기를 돌리는 작은 행동이 새로운 존중의 시작입니다. 배우자의 날선 반응이 단순한 잔소리가 아니라 상실감에서 비롯된 불안의 신호일 수 있음을 이해하고 먼저 손 내미는 노력이 중요합니다. 왕년에 내가 대신 오늘 뭐 힘든 일 없었어? 이 한마디의 질문이 부부의 내일을 바꿉니다. 둘째, 공동의 규칙과 각자의 공간을 만드는 따로 또 같이의 지혜를 발휘하십시오. 은퇴 후 부부 관계는 더 이상 상하 관계가 아니라 수평적인 단짝 친구처럼 재정립되어야 합니다. 함께 할 수 있는 취미, 예를 들어 운동이나 여행 계획을 세우고 동시에 서로의 사적인 영역과 시간은 반드시 존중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돈 문제에 대한 오해를 줄이기 위해 공동의 생활비 통장을 만들어 투명하게 관리하는 것은 매우 현명한 방법입니다. 셋째, 왕년 타령 대신 오늘의 계획을 나누십시오. 과거를 이야기하며 서로에게 상처 주기보다 오늘과 내일의 계획을 함께 나누는 것이 훨씬 건설적입니다. 오늘 점심은 뭘 먹어볼까? 이번 주말에는 가까운 공원이라도 같이 걸을까? 와 같은 소박한 대화가 집안의 공기를 바꿉니다. 인생 2막은 과거의 영광을 재방송하는 시간이 아니라 새로운 행복을 함께 만들어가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은퇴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왕년이라는 낡은 앨범은 이제 마음속 소중한 곳에 간직해두고 오늘의 배우자를 존중하며 내일의 행복을 함께 만들어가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서로를 향한 아주 작은 배려와 따뜻한 말 한마디가 모일 때 비로소 진짜 행복한 노후가 시작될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가정에 작은 울림을 주었기를 바랍니다. 내용에 공감하셨거나 비슷한 고민을 나누고 싶으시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소중한 생각을 들려주십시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데 가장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